도로를 달리다 보면 속도 제한 구간을 만나게 되죠. 만약 시속 육십 킬로미터 제한 속도 구간에 진입했다면 최대 십 퍼센트 정도는 허용된다고 생각을 해서 딱 그만큼까지만 속력을 더 내기도 하는데 이 허용치 폭이 줄어들었다는 거 알고 계셨습니까? 이런 사실이 잘 알려지지 않아서인지 지난해 교통과태료 징수액이 역대 최다인 칠천칠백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생계형 운전자 반발이 적지 않습니다. 이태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과속 단속 카메라에 접근하자 차량 내비게이션이 경고음을 보냅니다. 경찰은 단속 카메라의 오차 등을 감안해 일정 범위 내에선 규정 속도 초과를 허용하고 있습니다. 제한 속도가 시속 오십 킬로미터인 도로에서 허용 범위가 오 킬로미터라면 시속 오십오 킬로미터까지는 과속 단속 카메라에 찍히지 않습니다. 경찰은 단속되지 않는 수준에서의 과속 운전을 우려해 허용 범위를 공개하지 않고 있는데 지난 이천십칠 년 대부분의 속도 구간에서 허용 범위를 줄였습니다. 이에 따라 육십 킬로미터 이하 도심 구간의 단속 기준은 높아졌지만 백 킬로미터 구간은 크게 바뀌지 않았습니다. 이 같은 조정 이후 경찰이 징수한 과태료는 지난해 역대 최고치인 칠천칠백억 원까지 늘었습니다. 야당은 사고 예방보다 단속에 집중하면서 국민 부담만 가중시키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그렇게까지 단속한다면 어우, 지금도 힘든데 더 힘들어지는 거죠.
앞차 달린다는 게 사실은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러다 보면 이제 결국은 대기 손님도 줄게 되고.
경찰은 지역별로 다르던 허용 범위를 일원화하면서 기준이 바뀌었다며 기준이 낮아진 지역에서 단속이 늘어난 것이라고 해명했습니다. TV조선 이태희입니다.